할렐루야.
아멘.
네, 아, 오늘은 비가 안 올 줄 알았더니 또 오늘도 비가 오네요. 그래서 추적추적한 날씨에 또 이렇게 예배하러 오셨는데 은혜 많이 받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 추석 명절입니다. 여러분 추석에 추석하면 혹시 떠오르는 거 있으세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가 있을까요? 추석이면?
송편.
송편. 어, 맞아요. 혹시 유진이 추석하면 떠오르는 게 있을까요? 네, 뭐라고 했어?
보름달.
아, 보름달. 아, 맞아요. 보름달. 또 있을까요? 추석하면 사실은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이 안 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어렸을 때 제가 어, 이게 보름달이잖아요. 저 시골에서 커가지고 다 이렇게 명절 때 되면은 온 가족이 모여가지고 그 마당, 저희 큰 집에 가면은 마당이 있어요. 이렇게 큰 마당이 있어서 거기다 돗자리 쫙 깔고요. 밤에 다 누워요. 거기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하늘을 보면 달, 별, 진짜 이런 것들 보면서 서로 얘기하고 막 이랬던 기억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이게 추석인데 추석하면 또 이렇게 잘 익은 벼 곡식이 떠오르죠, 그죠? 그리고 어, 저 이거 감. 제가 어렸을 때요. 아, 감이래. 밤, 밤. 어렸을 때 저 시골에서 밤나무 밑에 가가지고 떨어진 애들 막 걸려서 까먹고 막 이랬던 기억 진짜 많거든요. 추석 때 하면 밤, 밤 송편도 있고, 여러분들 이거 송편, 또 한복 이렇게 입은 거, 그리고 저희 또 그 외가 쪽에 가면 그 집마당에 이게 있었어요. 아, 송편이고요. 감나무가 엄청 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추석 되면 생각나는 게 감이 막 이렇게 있던 거. 어떻게 보면 여러분 추석하면 되게 풍성하고 아, 되게 행복한 기억들, 저는 그래요. 그런 기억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올해 추석에도 가족들을 또 이렇게 만나시고 같이 먹기도 하고 다, 다 대화도 나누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실 텐데 긴 연휴 행복하고 풍성한 한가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추석을 맞이해서 어떤 말씀을 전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여러분 예수님 시대 복음서에도 보면 예수님이 저희처럼 명절을 지키는 본문이 나오더라고요. 명절. 그래서 오늘 특별히 같이 읽었던 본문이 명절에 대한 얘기인데, 와, 우리나라는 일 년에 큰 명절이 몇 개가 있죠?
두 개요.
두 개죠. 하나는 설날, 또 추석, 이렇게 두 개잖아요. 이스라엘은 명절, 큰 명절이 몇 개가 있을까요? 이스라엘, 유대, 유대 민족들이 지키는 명절.
다섯 개라고 할 수도 있고 뭐 일곱 개라고 할 수 있는데 큰 거로 따지면 대표적인 게 세 개입니다. 세 개. 세 개의 명절이 있어요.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이 있습니다. 이 중에 가장 큰 명절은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유월절 명절을 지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저희는 추석이나 어, 설날 때 되면 어디로 가죠? 저희가 이렇게 명절 때 명절을 지내러 어디로 가죠?
고향, 고향.
고향으로 가거나 자녀들은 부모님 댁으로 오거나 막 이렇게 이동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들은요, 명절 때 어디로 갔는지 아세요?
예루살렘?
맞아요. 성전으로 갔어요. 성전. 예루살렘 성전으로 명절을 지내러 갔단 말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예수님의 고향이, 자, 지도를 한번 볼게요. 제가 자, 지도, 이게 이제 이스라엘 지도를 제가 좀 축약한 건데, 예수님의 고향이 어디였죠? 나사렛이 예수님의 고향이었죠. 그리고 성전이 있는 곳이 예루살렘이에요. 이게 직선거리로 몇 킬로 되는지 아세요? 백사십 킬로미터.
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유대인들은 여기 이제 사마리아라고 적혀있잖아요. 사마리아. 유대인들은 저 사마리아 땅에 있는 사람들과 저 땅이 부정하다고 그래가지고요, 이쪽으로 지나다니질 않았어요. 보통 어디로 돌아갔냐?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그러니까 꺾어 돌아가니까 이 거리가 제가 볼 때 아마 백오십 킬로미터는 더 넘지 않았을까 싶어요. 약 백오십 킬로미터를, 여러분, 우리는 이 당시에 차를 타고 다니고 그랬지만 이 사람들은 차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다 걸어 다니는 건데, 여러분 백오십 킬로미터면 우리나라로 따지면 어느 정도 거리냐면 서울에서 대전까지 거리가 백오십 킬로미터. 우리가 자가용으로 막히지 않고 달리면 저기 한 두 시간 반 걸리거든요. 두 시간 반. 그런데 서울에서 대전까지 걸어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걸릴까요? 걸어가면. 추측, 추측. <laughs> 쉬지 않고 자지도 않고 걸어. 하여튼 되게 많이 걸리는, 제가 군대 있을 때 아마 예, 남자분들은 다 행군이라는 걸 해보셨을 텐데 보통 행군이 한 사십 킬로미터 하거든요. 사십 킬로미터. 저희 부대는 사람들이 없을 때 간다고 밤새 걸었어요. 저녁 때부터 새벽까지 쭉 걸면 사십 킬로미터를 저희 군장이 저게 무-, 무게가 한 삼십에서 사십 킬로미터 되는 군장을 메고 사십 킬로미터를 걸어갔다 와요. 그러면 그게 몇 시간 정도 걸리냐면 보통 열두 시간에서 열세 시간 걸리거든요. 사십 킬로미터가.
그러면 여러분, 이 건강한, 건강한 남성도 물론 뭐 군장은 맸지만 그 정도 열두 시간에서 열세 시간 걸렸는데 이 당시, 이 당시 어디죠? 이 당시에는 보세요. 예수님이 오늘 몇 세라고 나왔죠? 누가복음 이 장에 십이 세. 유진이가 지금 팔 세, 그죠? 유진이가 팔 세. 십이 세면 아직 초등학교 오 학년이잖아요. 초등학교 오 학년. 그리고 여기에는 마리아도 있었고 뭐 요셉도 있었겠지만, 그러니까 여인도 있었고 조그만 초등학생들도 있었고 이 거리를 걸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걸어가다 보면 여기가 보통 광야지대잖아요. 유대, 유대 그 뭐죠? 지형 자체가 막 풀이 많고 우리처럼 푸릇푸릇하지도 않아요. 막 광야, 뭐 먼지 풀풀 나는 곳을 이 사람들이 걸어가. 어떻게 생겼냐? 뭐 볼까요? 어, 이런, 이런 광야 보이세요? <laughs> 이런 데를 걸어가요. 걸어가. 그 가족이 걸어가다 보면 뭐 군인들처럼 안 쉬고 가는 것도 아니고 중간에 쉬기도 하고 어떨 때는 좀 자고 가기도 하고 해야 된단 말이죠. 보통 그 길을 제가 따져보니까 백오십 킬로미터면 이박 삼 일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박 삼 일 정도. 나사렛에서 예루살렘까지 이박 삼 일 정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런 길을 예배드리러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 길이 어린아이, 열두 살 된 어린아이 입장에서는 이게 행복할까요? 안 행복할까요? 어떻게 느낄 것 같으세요? 어렵지 않을까요? 고생스럽고 씻는 것도 어렵고 먹는 것도 어렵고 쉬는 것도 어렵고. 근데 여러분, 이 가는 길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본문, 본문에는 잘 나오진 않지만 이때 유대 풍습을 보면 이게 재밌는지 안 재밌었는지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 길을 혼자 걸어간다면 아니면 가족 세 명이서 걸어간다면 재미가 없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명절이 되면 모든 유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다 어디로 몰리냐면 예루살렘으로 향해 간단 말이에요. 그럼 나사렛에 있었던 마을 사람들도 대부분 예루살렘으로 갔다는 거죠. 이 요셉의 가족만 간 게 아니고 마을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 뭐, 요, 뭐 예수님의 어떤 나이대로 따지면 어, 친구도 있었을 테고 누나, 형, 언니, 동생부터 해가지고 마을의 옆집, 앞집, 뒷집 뭐 다 사람들이 다 같이 여기에 우르르 하면서 쭉 간 거예요. 같이 쭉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어렸을 때 사람들하고 막 이렇게 뭐 친한 사람들하고 막 우르르 몰려가면서 장난치고 놀고 이러면 그 기억이 어때요?
어려울까요? 어려운 기억만 있을까요? 아마 예루살렘까지 가면서 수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었을 거예요. 거기에. 저도 제가 젊었을 때 제가 배낭여행을 꽤 다녔거든요. 다니면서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냐면 고생스러운데 거기에서 오랫동안 누구랑 같이 이렇게 만나면서 얘기하고 놀고 했던 그때가 몸은 고생스러운데 생각해보면 되게 즐겁던 기억이더라고요. 제가 여러분, 이게 중국에 있는 기차인데 제가 한 번은 베이징에서부터 우루무치라는 곳까지 기차를 타고 간 적이 있거든요. 그게 거의 서, 동쪽 끝에서 서쪽 끝까지 가는 거예요. 이게 몇 킬로냐면 이천팔백 킬로미터입니다. 약 우리나라에서 상상할 수 없는 거리잖아요. 이거를 기차를 타고, 지금은 많이 빨라졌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천칠 년도에 베이징에서 우루무치까지 기차를 타고 가는데 갈 때는 다행히 이 침대 칸을 탔어요. 표가 있어가지고. 이게 중국 기차인데 여기 이렇게 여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한 칸에 여섯 명이 마주보고 누워서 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가다 보니까 제 앞쪽에 저랑 또래였던 어떤 청년이죠. 청년. 청년이 있어가지고 중국인인데 같이 막 얘기하면서 이천팔백 킬로미터 가는데 기차로 몇 시간 걸렸는지 아세요? 가는데? 가는 데만 사십 시간. 가는 데만 사십 시간. 그러니까 여기서 도란도란 사십 시간 가면서 자고 얘기하고 자고 얘기하고 얼마나 친해졌겠어요, 제가. 그러니까 거기에 도착했을 때 제가 그랬어요. 그 친구한테. 야, 우리 너 여기 얼마나 머물다가 다시 갈 거냐? 그래서 우리 시간을 맞춰서 기차 타고 다시 가자. 그래가지고 다 마치고 가는데 문제는 갈 때는 여기 칸이 있었잖아요. 근데 올 때는 의자석도 없더라고요. 의자석도. 그래서 어떻게 왔는지 아세요? 입석으로. 사십 시간을 입석으로. 여러분, 어떤 광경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이 의자 칸에 있는 이런 데 있잖아요. 바닥, 여기 통로 같은 데 앉아서 가기도 하고요. 막 이렇게 돼요. 진짜 이렇게, 이렇게 돼요. 그리고 막 통로에 막 가득가득 앉아. 아, 저도 진짜 이렇게 쭈그려가지고 여기 앉았다가 섰다. 자리 나면 의자에 가서 잠깐 앉았다가 또 섰다. 그런데 이거 진짜 고생스럽거든요. 근데 그 친구랑 같이 가면서 얘기도 하고, 그리고 거기 중국인들하고 이렇게 앉아있을 때 여기서 제가 한국 사람이라고 되게 막 같이 게임 같은 거 막 공공책방 같은 거 막 하고 그러면 좋다고 막 간식 나눠주고 막 얘기하고 막 몸은 고생스러운데요. 그 친구랑 사십 시간을 사람들과 함께 즐겁게 갔던 기억이 있으니까 이 여행이 저한테는 고생이 아니라 즐거운 거예요. 즐거운 기억으로 저한테 있더라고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아까 예수님이 백오십 킬로미터를 걸어가실 때 동네 사람들이 대부분 같이 갔거든요. 쭉 우르르 가면서 사람들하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배를 드릴 거 아니에요? 그럼 그 걸어가는 그 기간이, 기간에 얼마나 많은 에피소드들, 즐거운 이야기들이 많겠냐고요. 아이들끼리 막 놀면서 장난치면서 가고 밥 때 되면 막 먹기도 하고 뭔가 막 보기도 하고 신나가지고 막 이러면서 예배를 드리러 갔다가 또 예배를 드리러 또 집 고향으로 오는 그 시간이 즐거웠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제가 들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여러분들 아침에 예배 드리러 올 때 아침에 예배를 드리러 준비를 하고 또 오셔가지고 사람들도 인사하고 또 예배도 드리고 또 말씀도 배우고 또 끝나면은 식사도 하고 또 그러면서 교제도 하고 어떤 이런 교회 안에서의 삶, 이런 어떤 예배를 준비하고 왔다 갔다 하는 이 기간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데 이 기간들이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이 가신 그 길처럼, 예배드리러 간 그 길처럼 고생스러운 게 아니라 즐겁고 행복한 기억들이 여러분들 가운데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오늘 아마 명절이라 다 간 것 같은데 우리 다음 세대들이 교회 오는 것이 즐겁고 이 안에서 함께하는 것이 재밌으면 결국 뭘 기억하냐면 제가 여행에서 기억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것이 즐거운 기억이 되고 그것이 아이들로 하여금 교회에 계속 남게 하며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하이교회가 좀 그런 교회가 되어져 갈 수 있도록 저도 힘쓰고 또 우리 성도님들도 같이 힘써서 그런 재밌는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